네, 안녕하세요. 시청자분께서 어, 오이순 내리는 것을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, 또 집게가 어떤 집게냐고 또 댓글이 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이순이 지금 네, 여기 있습니다. 집게가, 이게 집게가 봐봐, 정상이면은 집게가 여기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제가 지금 오이는 안 내리고 순만 올렸어요. 그러면은 이제 내려야 할 게 어떤 거냐면은요, 얘가 지금 딱 위에 하나 둘, 두 마디 밑이나 세 마디 밑에 꽂아야 돼요. 그러면은 얘를 오이나 호박이 이 순을 계속 내리, 줄을 내리면서 키우는 이유는 뭐냐면은요, 근데 일단은 제가 안 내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얘가 오늘 내려야 돼요. 지금 보면은 집게 꽂고 두 마디가 있었잖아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세 마디가 컸습니다. 삼 일이 지났어요. 그러면은 삼 일이 지나고 오늘 줄을 안 내리면 이렇게 꼬꾸라집니다. 얘가 오이가 이렇게 이제 누워버려요. 지금 힘을 못 이겨서, 기운이 없고 영양제가 부족해서 아닙니다. 힘을 못 이겨서 누웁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이 집게 꽂은 데가 하루 이틀 지나면은 꺾여서 나중에 얘를 잡고 집게를 여기다 제 손 있는 데다 꽂아주잖아요. 그러면은 이 부분이 집게 꽂아 있던 부분이 오래 꺾여 있다 보면은 여기가 약해집니다. 그래서 집게를 전 화면처럼 두 개를 딱 올리면은 잘못하면 얘가 또 부러져요. 지금 얘가 어제 누운 게 아니에요. 불과 오늘 새벽이나 어제 밤에 밤 사이에 누웠을 겁니다. 이렇게 자국이 생깁니다. 그래서 유인줄 집게 하실 때 주의할 점이 꼭 삼 일, 삼 일에 한 번씩은 줄을 내려줘야 돼요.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텃밭에서 있게 하신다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집게를 꽂을 때 어, 어떻게 조심하셔야 되냐면요, 밑에가 오이가 많이 달렸으면은 이 무게가 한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호박 같은 경우는 한 십 킬로그램 나가요. 밑에 무게가. 그럼 얘가 약하기 때문에 얘를 잡고 집게를 내리, 집게를 빼면은 이 무게 때문에 툭 떨어집니다. 요가 툭 부러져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, 일주일 만에 오셨을 때는 먼저 큰 과일을 먼저 따요. 무게를 가, 가볍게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손으로 여기를 잡지 말고 여기를 잡으시고 자, 여기를 잡으시고 제가 옆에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제 내릴 집게입니다. 그러면 화면이 잘 보이게 이렇게 약간 내려서, 예. 얘를 잡고 집게를 놔버리면은 이 무게가 툭 떨어져요. 그래서 얘를 밑에를 잡고 집게를 위로 올려서 위를 찝어주면은 좀 여러분이 안전하게 집게를 꽂고 나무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농장에서, 우리 농가에서 곁순을 이제 남겨놔서 제가 활용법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곁순을 남겨놓는 이유가 이거예요. 집게를 올리고 이 줄 작업을 하다가 여기가 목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무게를 못 이겨서. 그러면은 얘는 곁순을 싹 훑어버리면 얘는 이 나무는 못 쓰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곁순을 훑지 않고 놔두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목이 부러졌을 때 이 곁순을 우리가 키워 먹죠. 자, 이게 집게로 유인줄을 해서 키우면은 땅에 잎들이 닿지 않고 과일이 닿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병충해에 노출이 덜 되고 또, 어, 흙, 흙이 묻거나 벌레가 묻지 않은 그런 과일을 우리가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안 되면은 여러분이 그물망에다 하셔도 됩니다. 대신 그물망에 하시면은 곁순을 못 답니다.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원순만 쭉 타고 올라갔잖아요. 네, 우리는 원순만 태워서, 어, 튼실한 좋은 또 고가가 없는, 어, 일자로 된 잘 빠진 오이만 따기 위해서 이렇게 외줄로 합니다. 하지만 망으로 하면은 곁순을 자르기가 힘들어요. 망으로 하면은 그냥, 네, 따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또 집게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제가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? 집게는 이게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시면은 오이 사이즈예요. 오이, 어, 오이 줄기가 얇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이 적습니다. 하지만 호박은 크니까 얘가 더 커요. 그리고 토마토는 더 큽니다. 예, 이 나무마다 집게 사이즈가 있어요. 나무마다 집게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이 집게를 필요하시면은 이 사이즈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. 사이즈에 안 맞추고 그냥 꽂으시면은 얘가 그냥 쑥 흘러 내려가겠죠. 그리고 또 너무, 어, 오이 가지고 호박, 토마토를 하면은 여기 찝은 자리가 이게 눌려요. 눌려 가지고 이렇게 눌려서 얘가 여기가 파입니다. 그러면 나중에 진짜 쉽게 뚝 부러져요. 그래서 이 집게는 꼭 사이즈를 맞추시고, 그리고 이, 이 집게가 왜 농업용 집게를 따로 쓰냐면은요, 보세요. 여기에 이 부분이 끈이 물릴 수 있게끔 톱니가 되어 있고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은 얘가 안 내려와요. 줄을 당겨도 안 내려옵니다. 그래서 여기다 물어놓고 오이를 걸기 때문에 얘가 힘을 어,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딱 놓으면은 얘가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, 얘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집게는 원 위에 가로로 쭉 줄을 매놨어요. 끝까지. 그 사이에다가 이 오이 호박 심은 만큼 집게를, 집게 유인줄을 걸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쟤는 어, 유인고리라고 그래요. 예, 위에는 유인고리, 그리고 유인줄, 그리고 유인 집게. 예, 앞에 유인짜리가, 유인자라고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얘네들은 오늘 내려야 될, 줄을 올려야 할 것들이에요. 조금 자, 지금 오이를 따고 있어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주의하실 게 뭐냐면은 이 유인줄에 집게를 하실 때는 밑에 공간이 충분히 있어야 돼요. 네, 이렇게 공간이, 줄기가 공간이 땅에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. 일자로 세우면은 바람 불면은 밑에는 안 부러지지만 위에가 부러져요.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밑에 공간을 놔두고 바람에 대나무처럼 흔들리게끔, 네, 태풍이 와도 대나무는 안 부러지잖아요. 이렇게 흔들리게끔 공간이 있어서 흔들리게끔 이렇게 여유를 두고 집게를 꼽습니다. 그래야 또 위에가 견뎌요. 너무 팽팽하게 하면 여기가 부러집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키를 계속 올리는 것은 어, 더 따기 쉽게 따기 위해서 그럽니다. 오이 유인줄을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요, 오이가 처음에는 어릴 때는 바닥에서 따요. 지금, 지금도 오이가 이렇게 있어요. 이미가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있습니다. 그래도 약간 허리를 숙여가면서 따야 돼요. 하지만 얘를 유인줄을 계속 우리가 유인줄을 이렇게 올려가면서 이렇게 올려가면서 유인을 합니다. 얘를 내리, 이 집게가 여기 있다고 그래서 집게에 있는 만큼 내리는 게 아니에요. 밑에는 공간을 두고 계속 집게를 올립니다. 이렇게 올려가면서 하면은 오이는 점점 위에 달리죠. 그러면은 우리가 일하기가 이제 점점, 지금은 네, 이 집게가 여기 있잖아요.
근데 방금 같이 있던 집게가 이렇게 올렸어요. 그러면은 오이도 여기 있던 것이 옆에 오이는 더 위에서 딸 수 있어요. 시간이 며칠 지나면은. 그래서 지금은 허리를 약간 숙이고 따지만 줄을 높이 올릴수록 우리가 편안하게 편안하게 오이를 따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두 개 다 누워 있잖아요. 얘도 좀 있으면 누울 분위기입니다. 집게를 이렇게 꽂아놨지만. 그래서 우리가 오이 호박하는 농가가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따고 이 작업을 반복을 합니다. 아침에 오이 따고 호박 따고, 어, 줄을 내리고 또 따고 줄 내리고 이것을 계속 반복을 해요. 줄 내리면서 순 따고, 예, 반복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나무가 망가지기 때문에. 그래서 오이 호박 농가는 이런 식으로 되풀이 작업을 계속 하는 겁니다. 또 비가 어제 며칠 또 왔고 오늘은 토요일날 비가 이렇게 그쳤어요. 그래도 이렇게 병충해가 없이 잘 크는 것만 해도 네, 감사할 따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유인고리 또 집게에 대해서 한번 네, 설명해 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